안녕하세요. 마미손티비입니다. 오늘은 사일로에서 같이 하는 파티원 괴롭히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해보겠습니다. 준비물은 같이 사일로를 갈 동지들을 구해야 합니다. 리액션이 좋은 동지들이 좋겠죠? 가끔은 스피드런 말고 이렇게 괴롭혀서 재밌게 게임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같이 촬영 도와주신 유령님, 라무님 감사합니다. 챕터 일 거친 물결 가로막기. 최단 거리로 거친 물결을 쓸 걸 감안해서 길목에서 멈추기. 챕터 이 엘리베이터 입구 막기와 엘리베이터 glitch 방해. 챕터 삼 화생방 체험시키기와 게임 해결 방해하기. 화생방 훈련을 열심히 받는 유령님과 라무님. 보상 먹은 후 올라가려고 게임 해결 사용할 때 문으로 밀면 게임 해결이 안 됩니다. 게임 해결 한 척하고 기다렸다가 점성 얼음으로 각을 잘 맞춘 후에 밀어냅시다. 게임 해결 시작하신 것 같네요. 밀어봅시다. 한 김에 엘리베이터까지 막아봅시다. 놓고 올라가 버리기. 챕터 사 열쇠 먹을 때 방해하기. 열쇠 먹을 타이밍에 점성 얼음으로 멀리에서 열쇠 못 먹게 합시다. 도망쳐! 마지막 챕터 보상 먹을 때 단체 춤으로 보상 먹는 거 방해하기.
단체춤 emote를 하면 F 누르면 춤 수락하기가 되는데 보상을 먹는데 방해가 됩니다. 먹기 전에 가서 단체춤을 시전해봅시다. 한 번 더! 같이 하면서 speedrun에 집착하지 말고 때론 재밌게 게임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 그렇지만 너무 많은 장난은 몽둥이를 부릅니다. 다들 조심하세요. 새로운 장난거리가 생긴다면 또 제작해보겠습니다. 부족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